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알코올 중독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26살 남자로 보이는 분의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정확하게 알코올 중독이 어떤 건지, 술의 위험성이 어떤 건지를 가르쳐주는 사람을 만난다면은 이분은 쉽게 단주하고 건강뿐만 아니라 인생을, 목숨까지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지만 이런 분이 진실을 배울 기회는 사실상 0.0000001%도 없어요. 대한민국에서는 일부러 가르치지 않고 숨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술을 마셔라, 끊지 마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사실상 좀 어렵습니다. 그냥 이분한테 그냥 하늘이 돕기만을 기도할 뿐입니다. 자, 제 나이는 26입니다. 혼자서 마시는 술도 좋고 주변 사람과 먹는 술도 좋아하지만 주변에서는 혼자 하루에 술을 2병씩 먹는 저를 걱정합니다. 한 달에 거의 술을 4일 정도 빼고 거의 매일 먹다시피 하지만 술에 취해 실수한 적은 없고 지각한 적은 한 번 있지만 이것도 술에 의해 지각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술이 취할 것이라고 생각이 될 때면 마시던 술을 닫고 먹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뭔 얘기냐면은 이미 술은 이제 매일 2병씩 마시는 거고요. 혼술도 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이 걱정을 하지만 나는 어쨌거나 내가 알아서 술 뚜껑을 닫을 만큼 조절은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그래도 알코올 중독이 아니란 걸 은근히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회식 때나 친구들끼리 술을 먹더라도 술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라면 먹지 않습니다. 저는 술을 잘 먹는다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에이? <laughs> 또래나 나이 있는 회사분들과 술을 먹을 때 아주 잘 먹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이거 말이 앞뒤가 안 맞는 소리를 행상수사하죠. 아마 술 취한 상태라서 글을 쓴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이게 알코올 중독 환자들의 특징이에요. 앞말하고 뒷말이 모순되는 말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게 왜냐면은 이중인격체, 다중인격체처럼 생각이 이리 갔다가 금방 저리 갔다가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가 그런 겁니다. 자, 일을 마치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냥 술을 찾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만 봐도 지금 갈망감이 아주 심하고 이미 습관성이든 뭐든 간에 중독 상태에 빠졌다는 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단계입니다. 자, 일이 끝나고 다음날 출근에 지장 없을 정도로 먹을 뿐만 아니라 이건 본인 생각이에요. 금일을 넘기면서까지 술을 먹지 않습니다. 금일이 뭐죠? 금주일인가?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자취를 시작한 후에 술을 마시는 횟수가 늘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게 혼술을 장려 마케팅에 넘어갔다는 뜻이거든요. 자취를 하면서 혼자 쓸쓸하니까 이제 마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옛날에는 혼술이라 그러면은 야, 저 새끼 얼마나 개차반이면 혼자 술 처먹냐고 욕을 했던 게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혼술은요, 혼자 밥 먹는 것보다 더 부끄러운 짓이라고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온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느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누구도 반대 안 했어요. 근데 한 8년 전, 9년 전에 드라마 TVN에서 혼술 남녀란 드라마를 방영했습니다. 그것이 히트를 치면서 모든 예능 프로에서 혼술 장려 마케팅을 막 했어요. 특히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합리적이고 가격도 싸고 이건 젊은 사람들의 특권이다라는 식으로 계속 예능 프로 드라마에서 막 얘기했고, 마지막에 뭐라고까지 얘기했냐면은 특히 여자들은 만취해서 쓰러져도 방바닥이기 때문에 아주 안전하다. 바깥에서 마시다 쓰러지면 남자들한테 어떻게 당할 수도 있지 않냐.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혼술이 아주 좋다고 막 장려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코로나가 빵 터지면서 코로나에 딱이다 막 했죠. 그래서 한 7, 8년 전부터 혼술을 아주 아름다운 문화라고 이게 완전히 왜곡이 돼버렸어요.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혼술을 가장 부끄럽고 비참한 그런 상황에서 마시는, 숨어서 마셔야 되는 그런 진짜 정말 정말 쪽팔리는 짓이었었는데, 그거를 드라마하고 영화, 예능 프로가 한 10년도 안 걸렸어요. 완전히 그 수백 년, 수천 년의 문화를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만큼 사실 지금 방송의 힘이란 거는 어마어마해요. 근데 우리나라 방송이 왜 혼술 장려 마케팅을 했냐면은 10년 전에 웰빙 문화로 인해 가지고 중장년층이 술, 담배를 확 줄여버렸어요. 웰빙 문화 검색해보면 다 압니다. 그게 딱 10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문제가 생겼냐면 세금이 안 걷혔습니다. 담배세하고 주류세가 안 걷혔어요. 이걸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은 10년 전에 그게 박근혜 대통령일 때일 겁니다. 그때 2,500원짜리 담배에다가 2,000원의 세금을 때려부어가지고 4,500원을 올려버렸어요. 그게 10년 전 일이에요. 그래서 담배세는 확보가 됐는데 주류세는 확보가 안 됐네. 주류세도 올리려고 했습니다. 그게 노무현 대통령 때 아마 했을 거예요. 주류세를 올리려고 했더니 주류협회에서 막 다 반대하고 제발 좀 올리지 말아주세요. 싹싹 빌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술 판매가 줄어들면은 주류회사가 망하잖아요. 제발 좀 올리지 말아주세요. 대신에 우리가 알코올 중독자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알코올 중독 전문 병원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공짜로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1년에 200억 정도 되는 운영 자금도 다 되겠습니다. 해서 만든 게 일산의 카프병원이에요. 그 카프병원을 만들었는데 만들자마자 뭐 한 2, 3년 만에 노무현 대통령이 하늘나라 가자마자 그 주류협회에서 입을 싹 닦아버렸죠. <laughs> 그리고 그 운영 자금을 안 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카프병원에 있는 병원 직원들, 의사 2년 정도 아마 월급을 못 받고 있다가 그 병원 운영이 안 되죠. 당연히 월급이 안 나오는데. 그래서 거의 망해갔죠. 그러는 것을 새누리당인가 한누리당인가가 그 병원 자체도 몰래 팔아먹으려 했었죠. 그 국가재산인데, 기부를 했으니까 국가재산인데 그거 자체를 팔아먹으려다가 들켜가지고 못 팔아먹었죠.
그래서 나중에 카톨릭 재단에서 그걸 인수를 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역사예요, 그냥. 여러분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다 나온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주류세는 못 올렸잖아요. 그래서 주류회사랑 합작을 한 게 뭐냐면, 그럼 술 판매량을 늘려버리자. 그래서 세금을 거두면 되지 않냐. 근데 이 주류 중장년층이 웰빙 문화로 이제 술을 안 먹어버리는데 어떻게 늘리냐. 그러면 10대, 20대 아이들을 알코올 중독으로 만들어버리자. 해서 만들어진 게 뭐냐면 핑크색 캔소주, 그 다음에 코끼리 뿌뿌하는 뭐 음료수, 처음엔 저는 음료수, 탄산 음료수 광고인 줄 알았는데 그게 맥주 광고더라고요. 그런 거 광고 수입해서 팔아버리고, 도수를 낮춰버리자 그리고 10대 여자아이로 보이는 모델을 기용해서 술을 팔아버리고 홍보를 해버리고, 계속 뭐 술 광고 하다 보니까 이제 혼술 광고가 딱 떠오른 거예요. 혼술 장려 마케팅이란 게 빵 터져버리면서 초대박을 쳤죠. 그래서 지금 한 7, 8년 사이에 지금 20대 초반 알코올 중독 환자들이 폭증을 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게 다 혼술 장려 마케팅에 다 의한 거고, 세금을 거두려고 국가와 광고회사, 그 다음에 테레비 회사, TV 회사가 손을 잡아서 만들어낸 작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20대 초반 애들 알코올 중독 길바닥에 지금 널리고 차이는 겁니다. 이런 거를 좀 아시고 이 글을 쓰신 분도 자기도 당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분이 지금 거기에 정확하게 당한 거예요. 지금 26살이잖아요. 10년 전에 16살 정도 됐을 텐데 그때부터 계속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자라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알코올 중독자가 된 겁니다. 그뿐이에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 그냥 주머니에 속에 주머니 코 묻은 돈 다 뺏긴 거예요. 억울하지 않나요? 자기 인생 돈뿐만이 아니라 자기 인생과 목숨까지 지금 다 날아가게 생긴 겁니다, 지금. 자, 이런 생활이 되니 몸도 비만으로 불어났고 일을 마치고 난 후에는 개인정비 씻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군대 갔다 왔나 봐요. 개인정비란 말을 쓰는 거 보니까. 씻지도 않고 그냥 일, 술, 잠, 일, 술, 잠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자, 본인이 이렇게 쓰면서도 자기는 알코올 중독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 깊은 속에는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을까요? 안 했으면 여기 글을 올리지도 않았죠. 여러분 생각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이런 글도 안 올렸어요. 안 올렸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냐면 자기 알코올 중독일 것 같은데 주변 사람들도 알코올 중독이라 자꾸 걱정하는데 자기도 불안한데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 제발 누군가가 알코올 중독이 아니라고 말해주기를 바래서 글을 쓴 거예요. 물론 아니라고 말해줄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누가 그렇게 써주냐고요? 이미 중증 알코올 환자들이 지나가다 이 글을 보면은 아, 당신은 아직은 괜찮습니다. 뭐 지금은 뭐 조절을 하고 계시니까 괜찮아요. 즐기면서 사시면 되고 약간 줄이면 될 겁니다. 이런 댓글을 써주고 갈 거예요. 왜 그런 글을 써주고 가냐고요?
중증 알코올 중독자 입장에서는 자기만 죽음으로 가는 게 싫어요. 이런 젊은 애들이 계속 알코올 중독이 돼서 자기랑 술 마셔주고 자기 같은 중증 알코올 중독 환자들이 여러 명이 보여야지 자기도 마음이 편할 거 아니에요. 지금 이 글을 쓴 사람하고 똑같이 불안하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그런 거짓 댓글을 달아주고 가는 거예요. 괜찮아, 너는 아직 괜찮아, 아직은 더 마셔도 되라는 글을 써주고 갈 겁니다. 그 말을 믿으면 이 아이는, 죄송, 아이라 해서 말해서 이 사람은 죽어요. 주변에서 말하는 술 더 먹어라, 더 먹어라, 괜찮아, 괜찮아 하고 말을 해주는 사람들은 당신을 죽음에 빠뜨리는 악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진실을 말해주는 사람은 술을 끊어라, 끊어라, 줄여서는 안 된다, 끊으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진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진실을 말해주는 사람은 100에 1명이고요. 99명은 괜찮아, 줄이면 돼. 누가 술 마시지 마라 했냐? 술 마시더라도 실수하지 마라 그랬지. 네가 좀 과하니까 그렇지. 줄이면 되라고 99명은 얘기해 줄 거예요. 그 99명이 일부러 너 죽으라고 얘기해 주는 게 아니고요. 99명 중에 97명은 모르고, 그분들도 알코올 중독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듣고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모르고 해주는 조언이고요. 2명은 너도 나 같은 중증 알코올 중독자가 되라. 그래야지 나도 덜 불안하고 억울하지 라고 해서 해주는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찾으셔서 홈페이지, 블로그, 유튜브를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읽으십시오. 그래야만 주변 사람들의 거짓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심지어 병원의 의사들도 천천히 줄이다가 끊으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죽을 때까지 병원 들락날락거리면서 병원에 매출 올려주다 죽으란 얘기예요. 술은 줄일 수가 없습니다. 끊는 거 외엔 다른 길이 없어요. 왜냐고요? 알코올 중독은 알러지이기 때문입니다. 유전자에 의한 유전병으로 알러지예요. 알러지는 요만큼을 먹거나 이만큼을 먹거나 똑같습니다. 똑같이 증세가 나타나요. 그래서 끊지 않고 줄이라는 말은 너 죽으라는 말과 동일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